그물방패 갈까 주도검 갈까? 우리 팀이 인베 간다고 할 땐 렌즈 한 명 사두는 게 좋습니다. 인베 갈 때 렌즈 하나도 없으면 진짜 위험해. 무조건 한 명은, 만약 우리 팀이 안 산다 싶으면 서포터가 무조건 사야 돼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샤코도 또 렌즈가 잘 어울리기도 해요. 왜냐면 샤코 상대하면 박스 때문에 상대팀이 무조건 렌즈 들고 오는데, 그러면 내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이게 퍼블이 나오네 하고, 아이번은 leash가 필요 없기 때문에 바로 박스 설계를 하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이번이라거나 아니면 뭐 칼날부리 시작하는 케인 같은 경우에 leash가 전혀 필요 없어서 바로 박스 설계를 하면 됩니다. 저기서 온다고?
내가 보인다.
그거는 정글을 먹는다는 거기 때문에 leash를 하겠죠, 무조건. 위로 올려나 밑으로 올려나? 위로 오는 것 같은데? 위로 오면은 또 이거를 정글이 밟게 되기 때문에, 이러면 적팀은 이제 경험치 놓치게 되는, 이렇게 박스 설계해두면 됩니다. 또 저 박스는 에코님이 밟았거든? 이렇게 leash를 안 했을 때 샤코가 선 2렙을 챙기기 되게 좋아요. 박스가 1렙부터 은신인 게 진짜 사기야. 최대한 빠르게 그냥 이건 먹어주고 하고, 요런데 박스 깔아두면은 약간 라인전에서 샤코가 박스를 설계할 때는 미니언이 안 부딪히는 곳. 내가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선 2렙 싸움을 해야 돼. 적팀도 leash 안 하고 왔어. 그러면은 가끔 미니언 있는 쪽에다가 W 써서 라인 밀 때도 있는데, 보통 그런 게 아니면 미니언이 안 닿는 곳에 합니다. 그러면은 무조건 적 챔피언이 밟아야 되거든. 무조건 부시할 필요 없어요. 이제 샤코 박스를 부시에 설치했을 때 장점은 설치하는 게 안 보인다 밖에 없어. 어차피 설치하면 은신이기 때문에.
이렇게 굳이 다른 거 견제 안하고 박스만 설치하면 딱히 mana가 부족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마순팔을 위해서 이 스킬만 한 번씩 던져주고, 이 스킬은 라인전 구도에서 마순팔을 터트리기 위해서 라고만 생각하면 돼요. 그냥 유성 터지는 건 보너스고. 아이번으로 카정 가서 압박을 넣네. 이러다가 이제 mana가 0이 되면은 비스켓 먹어주면 되고, 그런 식으로 마순팔만 터트리다가 마순팔이 250stack이 되면은 이제 잃은 mana에 비례해서 mana를 회복하기 때문에 mana 관리가 훨씬 쉬워집니다. 이렇게 샤코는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 막 학살하는 챔피언이 아니고 좀 돌아다니면서 장악하는 스타일의 챔피언이라서 엄청나게 부담 느끼면서 압박 나올 필요 없어요. 이거 킬각이 한번 나올 것 같은데? 아, 근데 내가 가면은 라인이 프리징 되기 때문에 지금 미드 가면 킬각은 나올 것 같은데 바텀 라인 상황이 로밍 갈 상황이 아니네요. AD 취속 쉬바나. 아, 근데 쉬바나가 원래 좀 괜찮긴 했어. 예전에도 진짜 뭐만 하면 쉬바나 나오던 시즌이 있긴 했어요. 우리 원딜님 집 가는 타이밍에 어쩔 수 없다. 이거는 Q로 지나가야 된다. 그럼 여기 안 보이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렇게 저만은 방금 웬만하면 안 쓰려고 했는데 적팀이 플 쓰면서 이제 생존각이 보이니까 그냥 깔끔하게 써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샤코도 로밍이 가능하다 하고, 지금 원딜님은 집 갔다 와서 내가 로밍 간 사이에 죽을 일도 없죠. 서포터가 제일 무서운 게 이제 로밍 간 사이에 죽는 건데 답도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딱 스펠 다 쓰고 나서 쿨감신은 잘 안 사는데, 쿨감신이 스펠 쿨 타임을 줄여주기 때문에 스펠 쓰기 직전에 쿨감신 사면 굉장히 스펠 쿨적으로 이득 볼 수 있거든요. 왜냐면 통찰력으로 스펠 쿨 줄어들고, 네, 쿨감신으로 스펠 쿨이 줄어들기 때문에 되게 빨라. 거의 2분이면은 웬만한 궁극기 수준이죠. 근데 너무 돈이 깔끔하게 쿨감신 나오는 상황이라서 그냥 쿨감신에 핑와 사줬습니다. 근데 AD 쉬바나 진짜 후반에 되게 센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요즘 쉬바나 또 많이 나오긴 한다 확실히. 박스 천천히 부시 하나씩만 깔고 또 마순팔.
적팀이 샤코를 상대로 렌즈를 안 사왔다? 이거는 굉장히 수비적으로 하겠다는 뜻이죠. 실각을 안 보겠다는 뜻이야. 원래는 샤코 렌즈로 박스 지우면서 실각 봐야 되거든. 하고 무조건 박스 선마해야 되는 게 뭐냐면, 박스는 찍으면 찍을수록 공포 시간이 늘어나요. 압박 넣다가 알리스타가 쿵광 쓰려고 한다? 그럼 Q 써서 바로 빠지면 알리스타 쿵광 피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박스 지속 시간이 1초인데 찍을 때마다 0.25초씩, 마스터하면 1.5초입니다. 하나만 찍으면 0.5초인데 마스터하면 1.5초, 3배 차이죠. 그래서 W 선마를 해줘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추리님 반가워요. 추리님 hello. 나 혹시 모르니까 용 쪽에 요즘 오 깜짝아, 몰래용 하는 사람들 많다고 말하려 했는데 에코님은 몰래용을 하려고 했던 걸까 뭘까? 용 먹는지 확인하려 했나? 저 에코님이 용 먹는지 확인하려 한 것도 요즘 정글러들이 몰래용을 많이 해서 여기 박스 발동됐네 에코님한테. 일단 Q는 최대한 아끼고, 그쵸, 이렇게 박스 하나만 깔아둬도 적정글 동선 망가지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크게 이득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그냥 망설임 없이 궁 써줄게요. 무려 궁 데미지 10. 생각보다 좀 약하긴 한데 어쨌든 어차피 집 갈 거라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미니언인데 터지면 박스가 나오면서 라인을 좀 빠르게 밀 수 있습니다. 어차피 집 갈 거 그런 식으로 라인 밀어주고, 이제 용까지 챙겼으니까 깔끔하게 집 가주면 되겠죠. 근데 집 가기 전에 혹시 모르니까 미드 쪽에 와드 하나, 미드 안 터지라는 마인드로. 오늘은 진짜 목 아파서 잔잔하게 얘기하니까 되게 강의 방송 같네. 뭔가 평소보다 훨씬 강의 방송 같은데?
하고 만약 양피지가 나왔으면 그냥 양피지 바로 사줬을 텐데 양피지가 안 나와서 점화석부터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번 턴에 그냥 비스켓 다 먹고 한 생기면 거기에 양피지로 채워주면 되겠죠. 샤코 Q 쓰면 상대가 와드 박아도 안 보여요. 샤코 Q는 투명 상태이기 때문에 핑크 와드로도 볼 수가 없습니다. 이제 샤코 Q 볼 수 있는 거 카르마 W, 카이사 W, 리신 Q 같은 것들로만 볼 수 있어요. 은신 감지 스킬. 아 맞아, 룰루 E 스킬로도 볼 수 있습니다. 룰루 E도 절대 시야야. 에코님이 위에 있으니까 전령 타이밍 한번 올라가 줄까 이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러면 올라갈 필요가 없죠. 이런 식으로 다시 박스로 시야 잡아주고, 사실 이 500원을 넘어가면 와드 3개를 쓸 수 있죠. 그때부터는 박스 미리 올 곳에 깔아두고 이런 식으로 박스 피하면 돼요. 그럼 적팀이 박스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무빙도 못 치거든. 그렇게 우리 원딜이 도망가는 곳에 박스를 깔아두면 됩니다.
공중정찰 실시.
절대 갱 안 당했단 마인드. 또 여기도 박스 하나 깔아두고 혹시 모르니까.
학살 중입니다.
500원이 넘어간 후부터는 그냥 근거리든 원거리든 딱히 상관없고 그냥 타곤산 터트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금방 채워지게 돼 있어. 이거를 막 3 가득 찼는데 안 쓰지만 않은 이상 그냥 원거리 미니언 치든 뭘 치든 금방 채워집니다.
반드시 적중한다.
카미라님 들어오면 탈진 걸어주고 또 박스에 하나 깔아두고 부시에 분신도 터지면서 공포 발동되죠. 이런 식으로 분신 쓰면 됩니다. 방금 부시에 들어간 상태에서 궁을 써서 여기 분신인지도 몰랐을 거야. 하고 방금 타곤산 딱 찼는데 여기 타곤산 딱 차자 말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부시에 W 깔아두고 박스 발동! 안되네. 박스 하나 깔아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아이번이 근데 왜 이렇게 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박스 깔아둬서 공포. 근데 공포가 안 먹혔네? 그럼 슬로우. 아, 어차피 Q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샤코 활용하면 내가 원하는 상황에만 싸울 수 있어. 일단 샤코는 사실 얄미워야 돼. 뭐 다 필요 없고 그냥 얄미우면 성공입니다. 아마 적팀 입장에선 지금쯤 얄밉지 않을까. 들어갈까 싶으면 박스 있고 하다 보니까. 아, 레번 푸푸님 반가워요. 푸푸님 hello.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알리스타님이 bottom에 계실까? 한번 이번엔 이니시를 안 계시네. 그러면은 일단 솔방울 터트리고 핑와로 여기 와드였는지 보고 아닌 거 확인했으니까 살짝 기다려볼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오나? 3이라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고 유리할 때 적정글에 와드 다 써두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 어시다. 하고 이런 정글 초입부에는 무조건 거의 박스를 밟아야 되거든요, 살아나면. 그러면 또 정글 동선이 이런 식으로 알리스타 스킬을 피해낼 수 있습니다, 샤코는. 이렇게 내가 적정글에서 시간을 뺏으면 무조건 이득일 수밖에 없어. 저런 라이너들은 다 각각 라인에서 할 일이 있는데, 정글몹도 포함해서 정글러도 포함해서 할 일이 있는데, 샤코랑 정글에서 티격태격하면은 무조건 저희 팀 라이너들이 이득을 보는 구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bottom에 에코님이 나오면 구원이 왜 있어 근데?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이거는 아주 큰 실수다. 쉬바나의 텔이라니. 이거 아이번님 죽겠는데? 어? 이건 좀 큰일인데? 살짝 사실은 조금은 비벼줘야 강의 소스가 나오는 건 맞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또 이제, 오, 잠깐만, 여기서 물리면? 일단 기다리자. 와드 하나만 해두고. 일단 분신부터 보내면 됩니다. 아, 초가스 친구 왜 이렇게 길어? 하고 만년서리병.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샤코 분신. 괜히 샤코 분신 죽였다가 살 수 있었는데. 구원이 누구 거야? 아, 아이번님이 선 구원이구나. 아, 첫 팀이 구원이구나. 어떻게 저렇게 기발한 아이디어를. 아, 네, 은하님 알바 조심히 다녀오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렌즈가 겹쳤을 땐 동선을 바꿔줍니다. 나는 위쪽으로 가서 렌즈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가줘야 돼? 근데 가래는 안 죽겠 같긴 한데. 전령 챙기는 동안에는 전령 근처에 박스 깔아두면 되겠죠? 누가 자꾸 내 박스를 밟고 있어. 자꾸 내 박스를 밟고 있네. 적진에 집 가지고 들키면 그냥 박스 있는 곳으로 Q 쓰면 됩니다. 그냥 내가 원하는 곳에 집 가면 돼요. 이거 학원산을 좀 터뜨리고 싶은데.
전설의
알리스타님 화가, 아, 서렌 나왔구나. 알리스타님 화난 줄 알았네.
승리.
오늘은 진짜 목 아파서 엄청 잔잔한 강의 방송 같았다. 아, 근데.